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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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원. 나 바로 알아, 혜원. 아, 혜원. 자혜원. Next Level.
정답!
맞죠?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혜원. STAYC ASAP.
정답!
오, 이거 내가 너무 불리해. 혜원. 브레이브걸스 선배님들의 Rollin'?
정답!
맞나요? 뭐지? 맞나요?
정답! 이거는 진짜 쉬워요.
혜원, ITZY WANNABE?
정답!
이걸 리정 선생님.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이건 알아.
내가 뭐가 되든 내.
이번에 진짜 쉬운 거예요.
아, 잠시만요. 혜원.
뭐야?
혜원 IZ*ONE Panorama.
정답!
맞죠? 귀여워. <laughs>
노래.
아, 나 바로 알아. 혜원. 언니 몰라요? SOMI의 DUMB DUMB.
정답!
춤춰 you dumb dumb.
이건가? 이거 맞죠?
정답!
네? 뭐지?
컴퓨터 소리 아니에요?
응? 아, 혜원. 아, 나 이거 왜 빨리 못 맞췄지? 은비 언니의 Door.
정답! 같이 한번 이렇게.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